어떻게 좀 해봐. 이 소리 정말 싫어. 냥. 오분더잘수 있다. 행복해. 시끄러워! 어? 아빠! 아침부터 큰 소리로 음악 듣는 거안 하겠다고 약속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헤드폰까지 줍다. 일부러 에... 그러는 거죠? 이것도 안 꼽고. 이런 이런. 미안 미안. 진짜. 다음 날 아침. 이 소리 정말 싫어. 5분더잘수 있다. 행복해. <laughs> 아침부터 큰 소리로 음악 듣는 거안 하겠다고 약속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헤드폰까지 준비… 좀... 일부러 그러는 거죠. 이것도 안꽂고 이런 이런. 미안 미안. 진짜. <laughs> 그 다음 날. 아, 아침부터 큰 소리로 음악 듣는 거안 하겠다고 약속했잖아요. 이런 이런, 미안 미안. 진짜. 그 다음 날.